안녕하세요. JJ입니다. Welcome to JJ's Fun Fun English. 자, 오늘은 여행 영어 회화 5강 Missing Flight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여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제 시간에 맞춰서 잘 가는 경우도 있지만 가끔 저처럼 이렇게 이제 놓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해볼게요. Travel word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요, travel word. 우리가 이제 여행하면서 이제 영어를 쓰실 때가 이제 종종 있어요. 아니, 많지요. 영어를 쓰면 잘 쓰면 잘 쓸수록 친구도 많이 생기고 또 말할 거리도 많이 생기고 정보도 많이 얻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이제 요즘은 패키지 trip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서 이게 가이드만 졸졸졸졸 따라다니면 그것도 재밌긴 한데요. 저는 제 꿈이 이제 좀 더 늦기 전에 다리심 있을 때 배낭여행을 한 번 더 해보는 게 저의 그 좀 꿈이에요. 그래서 backpack trip, 너무 fascinating, 아주 아주 매혹적입니다. 그런데 이제 좀 단어를 알아야지 뭔가 이제 말이 나오겠죠? 오늘은 화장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보통 화장실이 어디예요? 라고 하면 화장실이 영어로 뭘까요? Bathroom? <laughs> 예, bathroom 그런데 이제 또 이 화장실을 부르는 말이 집의 화장실과 아니면 뭐 공공 화장실과 또 그 공공 화장실이더라도 미국에서 하는 쓰는 말, 영국에서 쓰는 말, 또 호주에서 쓰는 말, 캐나다에서 쓰는 말이 조금 조금 차이가 있고요. 또 기내에서 쓰는 단어는 또 따로 있어요. 제가 유럽을 여행하다 보니까 다른 곳보다 유럽의 유명 여행지에서는요, 화장실에 돈을 내고 들어갑니다. 아주 이거 쪼잔하다는 <laughs> 마음을 많이 느꼈어요. 어떻게 화장실을, 우리는 이제 물이나 화장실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generous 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관대해요. 우리나라는요. 근데 이제 관광지에서 화장실을 돈 내고 들어가는 문화는 조금 제 마음에 좀 걸렸어요. 왜냐하면 저도 어떤 그 동양 문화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서양인들은 또 그렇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기내에서는요, 여러분, 그 화장실이란 말을 뭐라고 쓸까요? 이제 보통 이제 toilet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 lab이라고 많이 들어보셨나요? Lab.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lab 그러면 그 외국에서 lab 그러면 실험실, 연구소 이거를 lab이라고 하는데요. 이 lab이 뭐냐면 laboratory, laboratory 이거의 줄임말입니다. 그런데 기내에서 쓰는 말들은요, 기내 화장실은 lavatory라고 해요. 자, 이거는 이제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내 화장실 뭐라고요?
Lavatory, lavatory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화장실에 대한 영어 표현 한번 조금 더 알려드려 볼게요. 자, toilet 그러면 영국이나 유럽 쪽에서는요, 이 화장실을 toilet이라 그래요. 그러면 우리인데 좀 우리는 저부터도 이제 약간 미국 영어식하고 조금 가까워요. 그래서 toilet 그러면 변기 아니야, 변기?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이 미국에서는 이 변기를 toilet이라고 부르고 또 영국이나 유럽 이쪽에서는요, toilet 자체가 화장실이 됩니다. 그럼 미국에서는요, 미국에서는 이 변기를 뭐라고 할까요? 이제 좀 이따 나옵니다. restroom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보통 우리가 부르는 그런 bathroom은 뭐예요? bathroom. 예, 이거는 bath가 뭐예요? 목욕. room, 방, 목욕하는 방, 욕실이에요. 그래서 근데 우리는 보통 욕실에 화장실이 있다 보니까 화장실 그러면 bathroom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는 가정 내에서만 얘기를 쓴 얘기예요. 그래서 bathroom 이런 거는 화장실이긴 하지만 욕실을 더 뜻하는 말이고요. 가정에서만 쓴다. 자, 그러면 해외 어딜 가든 우리가 좀 공통적으로 쓸 수 있는 말 restroom. Rest가 뭡니까? 쉬는 거죠. 편안하게. 그렇죠? 우리가 뭔가 급했을 때 거기에 딱 앉거나 뭐 이렇게 했으면 쫙 편안하게 해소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restroom이라고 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washroom이라고 들어보셨어요? wash. 씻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washroom 같은 경우는요, 주로 캐나다에서 washroom 그러면 이제 화장실이라고 쓰는 표현이에요. 자, lavatory 아까 나왔죠? 기내 화장실을 lavatory라고 하고요. 여러분 화장실에 WC라고 써진 거 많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근데 WC의 약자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사람들이 몰라요. WC가 뭐지? 그냥 WC라고 써 있었으니까 그냥 화장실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WC는 저희 남편의 <laughs> 이름 약자입니다. 그래서 저희 남편은 네, <laughs> WC라고 씁니다. <laughs> 그래서 그럼 제가 뭐야, 화장실이 뭐야 이렇게 <laughs> 그러는데 이 WC는요, water closet, water closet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물을 저장하는 어떤 저장고 같은 거에서 이제 수세식 변기가 처음 나올 때 여기 쓰였기 때문에 WC, water closet 이렇게 쓰였답니다. 자, 영국에서 이거는 공중 화장실로라는 뜻으로 더 많이 쓰이고요. 근데 이제 저희 미국식으로 이렇게 할 때는 restroom이 가장 좀 보편적인 걸로 예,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Let's start the conversation. 자, 오늘은 missing flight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하고 B하고 이 대화가 있어요. A는요, 여기 passenger예요. 이게 승객, 여기 이제 승객인데 아직 탄 건 아니죠, 비행기에. 근데 비행기를 놓쳤어요. 비행기를 놓쳤으니까 뭔가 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B, information desk 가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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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고 이제 물어보는 그 주고받는 대화예요. 그래서 자, 어떤 내용이 펼쳐지는지 한번 저랑 같이 따라와 보실게요.
읽겠습니다. Excuse me, my flight arrived late, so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to London. I see. The flight you missed was the last one to London. I will help you find a hotel room to spend the night in. Do I have to pay for the room? Don't worry, we will cover the cost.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자, 요런 내용입니다. 대충 감 잡으셨나요? 하나씩 해볼게요. 자, 늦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늦은 게 아니라 비행기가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갈아타야 되는데 layover를 해야 되는데 그 비행기를 놓친 거예요. 그럴 경우에 아, 그랬더니 information desk에서 아, 그러면 런던으로 가는 이거 마지막 비행기였는데 아, 지금 호텔에서 하룻밤 유숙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돈 내야 되나요? 아니, 우리가 해드릴게요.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보실게요. Missing flight. 자, 근데 missing flight의 오늘 subtitle이거든요. 근데 missing flight의 뜻이 뭐예요? 자, 미스 그러면 아, 미스 김이 먼저 생각나시죠? 네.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미스 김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이제 그 미스라는 자체가 결혼하지 않은 여성에 대해서 쓰이는 호칭이라는 뜻이 또 있고요. 근데 보통 여기서는 미스가 동사로 쓰였을 때의 뜻을 한번 볼게요. I missed the boat. I missed the boat. 그러면 miss라는 것은요, 뭔가를 놓쳤다. I missed the train. 그러면 나 기차 놓쳤어. 이런 뜻이에요. I missed my flight. 그러면 나 비행기 놓쳤어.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말 많이 쓰죠. I miss you. 자, 제가 이제 영어 강의 어디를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는 데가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뭐예요? 당신이 그리울 거예요 라고 말할 때 I will miss you. I'll miss you. 이렇게 해요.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게 될 거예요. 근데 내가 또 이제 내가 좀 보고 싶은 사람한테 나 당신 보고 싶어요. 선생님 만나고 싶어요. 뭐 연인들끼리도 할 수 있고 또 선생님들한테 할 수 있고 I miss you. 선생님 보고 싶어요. 아, 당신이 그리워요. 하는 거를 I miss you 합니다. 같이요? I miss you. 네, miss에 놓치다 그리고 그리워하다라는 두 가지 뜻 있는 거 알고 계시고요. Missing flight에 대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Excuse me, my flight arrived late, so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to London. Excuse me, 뭔가 물어볼 때 실례합니다만 나오죠. My flight arrived late. My flight, 제 비행기가 arrive 지난번 배우셨죠? 도착했어요. 근데 late. 그럼 이 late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Late. 늦은 그런 거죠. Late hour 그러면 늦은 시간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이게 해석이 잘 되나요? My flight arrived late. 아, 이거를 부사적으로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은 생각하지 않으세요? 근데 얘는 late는 형용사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늦은, 도착한 늦은, 도착했다 늦은 이렇게 좀 이상하죠. 자, 볼게요. Late. 자, late는요.
형용사긴 해요. 그렇지만 얘가 문장 내에서 맨 뒤에 올 때 부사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늦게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보통 late의 부사 형태는 ly를 붙여서 lately 해야지 맞지 않습니까? 라고 여러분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the plane arrived lately 그러면은요, 이 lately가 최근에, 얼마 전에, 근래에 이런 뜻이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late에다가 ly를 붙인 lately는 이 늦게라는 부사가 아니고 다른 뜻이라는 거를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자, my flight arrived late라는 것은 내 비행기가 늦게 도착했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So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to London. Missed, 여기서 놓쳤대요. 뭐를요? My connecting flight. Connect, 제가 아까 목 얘기까지 하면서 저 지난번에 얘기를 해드렸죠? 뭔가 연결편이에요. 연결편을 놓쳤어요. 놓쳤어요. 어디로 가는 거? To London. 런던으로 가는 연결편을 제가 놓쳤어요. 자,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랬더니 그 다음 문장 볼게요. I see the flight you missed was the last one to London. I will help you find a hotel room to spend the night in. 좀 길지만 멘붕이 오시면 안 됩니다. 예, 하나하나 이제 좀 분석을 하시면 금방 쉬워요. 자, the flight you missed was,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아, 도대체 어디가 동사고 어디가 주어지? 이런 문장에서는 여러분들 이게 되게 이런 게 되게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The flight, 그러니까 명사가 나왔으니까 이거 주어 같아. 그 다음에 you가 나왔네? 그럼 you가 목적어인가? 아, 동사가 나와야지 얘가 뭔가 또 저기 얘가 서술어가 되는데, 그러니까 the flight 다음에 you가 나왔어요. 근데 그러니까 명사가 나왔다면 그 다음에 missed, 아, 놓쳤대. 근데 was가 또 동사가 나오고 또 동사가 나왔어요. 요런 거를 여러분 잘 캐치를 하셔야 돼요. 요 문장 내에서 뭔가 진짜 동사인가. 여기 이런 문장에서는요, the flight you missed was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the flight, 비행기는 비행기인데 어떤 거? You missed, 당신이 놓쳤던 그 비행기 was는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놓친 그 비행기는요, was the last one to London. 그래서 런던으로 가는 마지막 비행기였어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the flight you missed was, 예, 여기까지가 was 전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요거 알아볼게요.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The person I loved is him.
The person, 사람은 사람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 I loved, 내가 사랑했던 사람은 is him, 그 사람이에요. 또 하나 알아볼게요. The message I had today was five. The message. 자, 오늘 제가 받은 메시지. 자, I had today. 내가 받은 메시지는, 그래서 was 앞까지가 이게 주어가 되니까 다섯 개였어요. 이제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이런 문장 나오시면 이제 해석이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에 좀 친숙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려면요, reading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Reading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자, 그래서 the flight you missed was the last one to London. 런던으로 가는 마지막 비행기였어요. I will help you find the hotel room, spend the night in. 자, 오늘 여기 help를 한번 볼게요. Help. Help는 무슨 뜻입니까? Help. 도와주세요. Help me. 나를 도와주세요. Help her. 그녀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이 help는요, 내가 너한테 뭘 하도록 도와줄게. 뭔가 하도록. 그래서 요거를 뭐뭐 하게 하다 그러면 let이라든가 make처럼 준사역 동사라고 하거든요. 뒤에 나오는 o라는 것은 object. 그래서 목적어란 뜻이에요. 근데 help가 오면요. 요건 좀 문법적으로 머리 아픈 내용이긴 하지만 알고는 넘어갑시다. 자, help 다음에 목적어가 오고 help 누구누구를 도와줘요. 어떻게? 찾도록. 그래서 find 또는 to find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I will find you, I will help you find the room. 이렇게 그래서 동사 원형이 find가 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I will help you to find the room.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대신 여기다 I will help you finding a room. Ing 형태가 오면 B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 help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나 이렇게 to 부정사를 쓰면 되는구나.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이요. 그래서 I will help you find a hotel room to spend the night in. 아, 그러면요. 제가 좀 호텔방 좀 찾도록 도와드릴게요. 뭐 하려고요? 하룻밤 지낼. To spend a night in. 들어가서 하룻밤 지낼 호텔룸을 제가 찾아봐 드릴게요. 다시요. 읽어볼게요. I will help you find a hotel room to spend the night in. 이렇게요. 자, 그랬더니 Do I have to pay for the room? Do I have to? 그러면요. Have to가 무슨 뜻이에요? 해야 된다. Oh, you have to go now. 당신은 지금 해야 돼. You have to study English. 오, 영어 공부해야 돼. 이건 우리가 어르신들한테 할 건 아니고 <laughs> 애들한테 하는 말이죠. 그래서 주로 이렇게 have to라는 동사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꼭 해야 돼 라는 뜻인데 must보다는 약간 약한데 비슷한 뜻이십니다. 자, have to. 자, 그래서 pay for라는 것은 do I have to pay for the hotel room? 라고 하면은 pay라는 것은 돈을 내는 거죠. 그래서 pay for는 뭐뭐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do I have to? 그러면 내가 해야 되나요? 그래서 do I have to leave now? 제가 지금 떠나야 되나요? 지금 가야 되나요? 다시요. Do I have to leave now? 지금 따라하고 계시죠, 저랑? 네, 저 혼자 <laughs> 하는 거는 재미가 없습니다. 네, 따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예, 왜 어디 갔지? 네, 여기로 해볼게요. 그래서 do I have to pay for the room? 아, 제가 그 호텔비 내야 돼요? 라는 뜻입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할 얘기가 있어서 좀 더 찾아왔습니다. 아, 오케이. This is the map of Canada. 이게 캐나다 지도예요. 이렇게 보시면 브리티시 그 좌측에 이렇게 여기 이쪽 보시면 브리티시 컬럼비아가 있죠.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사는 밴쿠버가 있습니다. In 1997, 그러니까 1997년도, long, long time ago, right? Okay, 아주 오래전이죠. When I was younger, when I was a prettier, 예, 제가 좀 젊고 예뻤을 때, 예, 그때요. So I had traveled to Canada from Vancouver to Halifax. 자, 밴쿠버 여기부터요. 저기 노바스코시아에 있는 할리팩스 여기까지요. 쭉 이렇게 여행을 했었어요. 그 중간에 자, 여기 토론토 보이시나요? 토론토. 토론토가 보이는 여기까지 이제 중간에 여기 가서 노바스코시아까지 쭉 여행하는 동안에 기차 여행을 했어요. 근데 저는 So I traveled with my friend, one of my friend, and then she speaks English very well, and she had many Canadian friends. 그리고 캐나다 친구들이 많았어요, 얘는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친구와 같이 여행을 하는데요. So we arrived at the Union Station in Toronto, Canada. 그래서 우리가 토론토에 있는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Union Station 기차역이거든요. 여기 딱 도착을 했어요. 배낭여행을 할 때 여러분 뭐가 제일 중요한 줄 아세요? 숙소예요, 숙소. 오늘 밤 내가 어디서 지낼 것인가 숙소를 일단 딱 잡고 나서 백팩을 거기다 두고 이제 여행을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we arrived at the Union Station, 거기 도착했는데요. We tried to find the information desk. 그래서 그 안내 데스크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지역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 안내하는 데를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안내 데스크 이제 찾으러 가고 있는데 my friend told me I heard my name. 오, 제 친구가요. 오, 내 이름이 들려. 방송에서 얘 이름이 들린 거예요. 얘 이름이 리였어요. 한국인 이름으로 리. 그래서 왜 내 이름이 방송에 나오지? 그래가지고 저희가 어리둥절하면서 그 information 그 방송 나오는 곳으로 갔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노부부가 꽃다발을 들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With a bunch of flower. We were surprised. And we didn't know what happened. 이게 무슨 영문인지 저희가 몰랐어요.
알고 보니까 저랑 갔던 그 친구가 Canadian friend가 만났다 그랬잖아요. 이분의 그 친구분 중에 한 부모님이 캐나다에 사시는데 저희를 꽃다발 들고 마중 나온 거예요. 기차가 연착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도대체 연착이 돼서 유스 호스텔도 못 찾고 어디서 유숙해야 되나 막 기도를 했어요. 오, 오늘 밤 어디서 지내야 되나요? 진짜 기도를 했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왜냐면요, 저희 여자들이잖아요. 기차역에서 잘 수 없어요. 예, 또 예뻤잖아요. 그때는 좀 젊고. <laughs> 그래서 근데 노란 꽃다발을 들고 이제 계신 그 노신 노부부를 딱 봤는데요. 그날 밤 저희가 토론토의 최고급 호텔에서 잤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요, 호텔, he was a hotel manager. 예, 그러니까 호텔 매니저. 그래서 that night we just pinched each other. 제 친구랑 we pinched, 서로 얼굴을 꼬집어 보면서 이게 진짜 실제냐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토론토 여행하고 맛있는 식사하고 그런데요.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또 걱정되는 거 있네요. 이렇게 좋은 그런데 아, 돈은 어떡하지? 우리 <laughs> 배낭여행객이라 돈이 없는데? 그래가지고요, 호텔 front에 가서 물어봤어요. 혹시 이거 저기 호텔비 저희가 내야 되는 건가요? 그래서 저희 가서 영어로 이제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이게 it's all paid. 딱 그런 거예요. 다 계산이 된대요. 네, 그래가지고 그랬어요. So don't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요? Don't worry. We will cover the cost. 아, 걱정 마세요. 우리가 그 돈 저기 여기 항공사에 다 지불합니다. 다시요. Don't worry. We will cover the cost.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요. Cover the cost. Cover는 뭔가 덮는다는 뜻이거든요. 아, 비용 우리가 충당할게요. 다 우리가 할게요. 예, 이런 뜻으로 cover the cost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Do you know where it is? Yeah, this is Niagara Falls. Niagara Fall. 그 토론토가요. Toronto is quite near to the Niagara Fall. 예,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토론토를 이제 들린 이유가 거기 타워도 좋지만 나이아가라 폭포를 가기 위해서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노 부부가요, 저희한테 What is your next destination? 다음 여정이 어디냐 물어보더라고요. So we said we will go to the Niagara Fall. 이제 나이아가라 폭포 간다고 했어요. 근데 그분들이 they booked a hotel near the Niagara Fall. 그래서 호텔도 거기로 또 예약을 해주시고요. They covered all the cost. 그리고 <laughs> 거기 비용도 다 내주셨어요. Okay. It was a fantastic, fantastic travel.
그래서 the fantastic memory anyway. 그래서 이 생각을 하면 아직도 아주 먼 기억 속에 있지만 굉장히 감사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꼭 가보세요. 자, don't worry, we will cover the cost. 그랬더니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Thank you for를 쓰죠. Thank you for. 그래서 뭐뭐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missing flight에 대해서 해봤어요. 잡다한 얘기도 <laughs> 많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거 읽으면서 이제 익히실 표현들이 많아요. 같이 저랑 해볼게요. 저를 따라서 일단 해볼게요. 제가 건너뛰어서 하지 않을게요. Missing flight. A 가겠습니다. Excuse me, my flight arrived late, so I missed my connecting flight to London. I see, the flight you missed was the last one to London. I'll help you find a hotel room to spend the night in. Do I have to pay for the room? Don't worry, we will cover the cost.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네, 잘하셨어요. 자, 늦게 도착했어요. 늦게 arrived late. 내가 비행기 놓쳤어요. I missed flight. I missed flight. 제가 도와드릴게요. I will help you. 제가 그거 찾도록 도와드릴게요. I will help you find it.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그거 호텔방 지불해야 돼요? Do I have to? Do I have to pay for the room? 예. 우리가 그 비용 충당할게요. We will cover the cost. 요 정도로. 자, 오늘 여행 어떠셨어요? <laughs> 예, 재미있는 여행. 나이아가라 폭포까지 갔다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